안녕하십니까? 2분 마음의 양식 10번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다 한국 사람이면서도 미국에서 태어난 아기들은 미국 시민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국민으로 인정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직 어려서 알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 아기 자신은 이 사실을 까마득하게 모르고 삽니다. 아예 관심조차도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류의 조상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돼서 낙원에서 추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인의 신분으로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살다가 불행하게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추방되는 비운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은 하늘나라에 살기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당한 하늘나라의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